안녕하세요, 닥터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약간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공인데 실제로 방법을 알고 나면 비교적 수월하게 할 수 있는 하단을 이용해서 테이블 따라 일자로 공이 움직이게 되는 그런 이제 끌어치기를 할 건데요. 요 공도 박프로가 아마 처음 보는 공일 거예요. 근데 박프로 마찬가지로 구독자분들 오늘 내용을 잘 보시면 저런 내용의 공들을 좀 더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. 자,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. 자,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. 자, 오늘의 배치인데요. 지금 수구가 흰 공이고 장축에서 한 4포인트 정도 떨어져 있고 단축에서 한 4포인트 정도 나란히 있어요. 그리고 노란 공이 이적구가 아주 애매한 위치에 있습니다. 대회전을 쳐도 좀 어렵고 two bank도 좀 어려울 것 같고, 근데 이 공도 아주 쉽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공은 초이스가 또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박프로는 어떤 초이스라는지 박프로를 불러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프로님!
빡프로님? <laughs> 빡프로님? 아니, 근데 저 신기한 댓글을 봤어요. 목소리가 좋다는 댓글을 봤는데.
누가 뭐 귀가 좀 어두운가 보죠.
그러니까요. 저는 제 목소리가 여자 같지도 않고 너무 싫거든요.
<laughs>
이거 흰공의 수구죠?
뱅크 샷 좀 보여줘봐요. 뱅크 샷 많이 했잖아.
여러 가지 막 보이는데 막. <laughs> 막 되진 않겠지만.
그죠? 막 one bank 막 이런 거 칠 것 같은데. <laughs>
어쨌든 two bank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이렇게 밀리지 않을 것 같아서. 하지만 쳐보겠습니다. 어머, 죄송합니다.
이거 키스 안 났으면 됐어요, 지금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
접시. <laughs> 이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. 아, 힘이 없군요.
아. <laughs> 와, 지금 어떻게 걸린지 봤죠?
안 되네.
여기서, 와, 이렇게 걸려서 갔어요.
<laughs>
아니, 볼 포스트는 생각나는 게 없어요? 옛날에 그 강동구사 한번 쳤잖아요. 이렇게 확!
아니, 지금 할 거예요. <laughs> 아니, 볼포스트는 근데 얘를 잡아서 쳐야 될 것 같은데?
남네? 아, 남아. 어? 아, 어떻게 남을 수 있죠? 이거 남게 쳐봐요. <laughs> 어?
잘 치네요. 근데 그렇게 얇게 치면 키스가 날 것 같은데 잘 갔네요.
잠깐만요. 그럼 마지막에 회심의 쓰리가를 그럼 쓰리 뱅크샷을.
에이,
맞는 게 하나도 없네.
힘이 없네요.
아, 오늘 스트로크 마음에 안 든다.
이게 two bank가 어렵나요, 지금? 아니, 가만히 있어봐.
성공을 해야 되는데.
아니, 한 번에 되는 걸 이걸 왜 못 치고 그래요?
빠졌지롱!
뱅크 샷을 여러 종류 쳐봤는데 뭐 비슷하게는 가도 좀 확률 좋게 맞을 수 있는 뱅크 샷이 별로 없어요, 지금 이 모양이. 그러면은 강동구샷 한번 해보지 그래요. 강동구샷 잘하잖아요.
그게 뭐예요?
여기서 빠르게 돌려갖고 여기서 코너워크를 이용해갖고 팍 짧게 치는 거.
제가 오늘 팔 상태가 <laughs> 그닥이에요. 회전 다 주고, 아, 이거 이렇게.
그죠? 네, 얇게. 이건 뭐 많이는 세게 안 쳐도 될 것 같은데. 코너만 돌리면. 아유!
아!
<laughs> 아니, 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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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<laughs>
아깝다. 오, 오, 오. <laughs>
아, 잘 쳤는데 그 공이 또 키스가 있네요. 네.
그러네요. 네, 오늘 스트로크가 안 좋아서 그래요.
자, 그러면 여러 가지를 쳐봤는데 이렇게 막 딱히 만만한 공이 없어요. 지금도 지금 앞돌려치기 대회전은 잘 쳤어요. 잘 쳤는데 키스가 좀 있었고 이거 그 뒤돌리기 대회전을 쳐도 좀 각이 굉장히 애매한 위치에 있어요. 이적구가. 자, 이럴 때 자, 하단에 끌어치기를 이용해 갖고 이렇게 바로 직접 끄는 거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? 자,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간단히 해결됐죠.
와!
근데 지금 이 라인이 이게 치는 요령을 몰라갖고 잘 못 치는 거지, 사실은 그렇게 치는 거기 타법이 어렵지도 않고 당점이랑 두께만 정확히 설정이 돼서 큐가 수평으로 들어가면 테이블 이렇게 쭉 따라가요.
네.
그러니까 이 공은 감아치는 형태가 아니에요. 지금 하단으로 분리각만 이용해서 친 거예요. 자, 그렇죠.
그냥 입사 반사로 친 것 같아요.
예.
이 공은 지금 요런 형태의 공이 있으면은 지금 이 모양이 아니고 방금 전에 노란 공이 더 작게 이렇게 더 내려와 있어도 충분히 가능해요. 이렇게 이 공은 일자로 따라가는 공이기 때문에. 자,
그럼 더 하단을 주면 되나요?
그죠? 극하단을 줘서, 자, 감아치거나 손목이 돌아갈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자, 그대로 하단 당점만 넣고 큐를 일자로 수평으로 쭉.
와.
나이스. 그렇게 <laughs> 그렇게 어렵지 않죠?
<laughs> 그러네요.
예. 예. 자, 그러면
이런 건 뭔가 초이스 자체가 뭔가 좀 고점자들이 하는 초이스인 것 같아요.
예. 예. 그러니까 자, 실전에서는 방금 전과 비슷한 유형인데, 자, 이렇게 내 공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 빨간 공 위치가 굉장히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. 대회전을 치기도 힘들고 뭔가 뱅크샷으로도 해결이 안 될 때, 이럴 때 방금 전처럼 이렇게 하단의 분리를 이용해서, 지금 이 공을 감아갖고 치는 공이 아니에요. 감아갖고 치면은, 감아갖고 치는 모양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쳐봤잖아요. 감아치는 공. 그렇죠. 자, 이런 형태로 공이 굉장히 무거우면서 좀 뚱뚱하게 생기죠. 확률 좋게. 자, 그러니까 이런 공들은 감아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단에 입사 반사를 이용해 갖고 치면 훨씬 더 간단하게 해결이 될 수 있어요. 자, 박프로가 한번 쳐보고, 자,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브라보. 나보다 더 잘 치네요.
야호.
자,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
<laughs> 오, 네네.
예, 이 공은 굉장히 실전에서 의외로 많이 쓸 때가 있어요.
그럴 것 같아요.
근데 대부분 잘 기억을 못 해갖고 어려운 초이스를 많이 하는데, 자, 이 짧은 라인에서 공이 이렇게 애매한 위치에 있을 때는, 자, 이런 공도 다 마찬가지예요.
맞아요.
알아야 되는 게 감아치는 공이 아니에요. 감아치는 치는 공들 일단 기본적으로 두께가 얇아야 되잖아요. 그죠? 이 공은 두껍게 쳐갖고 하단의 효과를 이용해서 공을 갖다가 일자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. 그리고 테이블을 타고서 쭉 공이 가잖아요. 일자로. 꺾임이 전혀 없이. 자, 이렇게 치는 공들은 아까 저 얘기했지만 두께를 쓰고 당점 하단에 큐가 수평이 돼서 그대로 앞으로만 보내주면은 그대로 이제 분리가 되는데, 이런 공들은 잘 보통 엄두를 못 내요.
그쵸.
네. 근데 생각보다 예.
네. 고점자 초이스 곡이라니까.
반말하지 마요. <laughs>
<laughs>
자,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면 이제 좀 더, 자, 이런 짧은 각에서는 좀 더 확률 높게 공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끌어치기를 해봤는데 저런 공 평소에 본 적은 있죠?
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
근데 시도해볼 생각 못했죠?
네.
예.
고점자들만 구사할 수 있는 공. 그러니까 저한테는 좀 난이도가 있는 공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공인데 쉽네요.
예.
<laughs>
그러니까, 아니, 진짜로 스트로크 어려운 공도 있는데, 방금 전에 그런 끌어치기는 요령만 알면 쉽게, 쉽게 해결이 돼요.
그러니까요.
그냥, 예, 손목을 쓰지 않고 하단에 놓고 당점 그대로 분리만 시켜주면은 일자로 쭉 가는 거예요.
예, 요령을 몰라서. 그쵸. 끌으려고만 하다 보니까
예.
굉장히 편하게 득점이 됐죠.
안 됐던 것 같아요.
예. 자, 그러면 저런 식의 이제 이 좁은 각에서 이게 일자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낮게 떠 있는 공도 득점이 굉장히 용이해요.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연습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구사가 가능할 겁니다.
네.
네.
가까이에서만 가능한 거죠? 선생님?
멀리 치면 멀리, 그 각도가 아니고 한 이쯤에 있으면은 뱅크샷도 있고 다 있었을 거예요, 다른 공이.
그렇죠.
그러니까 가까이 있어갖고 저 공이 뭔가 이제 저 공을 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때가 있어요.
좀 어렵.
그때 꼭 생각을 해야 돼요. 당구는 기억의 스포츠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다 배웠어도 그때 그 공이 생각 안 나면은 또 나오지도 않는 투가락을 시도를 할 거란 말이에요.
맞아요.
예, 그런 거 하지 말고 정확하게 하단에 정확하게 분리를 시키면 이렇게 일자로 가는 공도 있구나, 이런 걸 알고 꼭 다음에는 이런 형태로 공을 쳐서 좀 사이즈 있어 보이게 <laughs> 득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
안녕.
안녕.